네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개발자 데이비드라고 합니다. 랜선으로나마 이렇게 만나 뵙게 돼서 반갑습니다. 사실 이 강의는 이제 2018년도에 처음 만들어지고 이제 그동안 이제 구글 정책이나 이제 환경이 많이 바뀌었음에도 불구하고 좀 안 맞는 부분이 조금 많이 있었는데 이제 어떻게 이제 기회가 돼서 이제 다시 개정판을 녹화하게 되었습니다. 한번 이제 들어가 보도록 할까요? 일단 저희 이제 강좌에서 다룰 거는 웹 서비스 개론, 그 다음에 개발 환경 setup, 그 다음에 Firebase를 활용한 호스팅, Firebase를 활용한 auth라고 해서 이제 회원가입이나 로그인 이런 거 어떻게 제어하냐, 그 다음에 Firebase DB. 네, 이전 강의에서는 제가 Firebase라는 real-time 데이터베이스를 활용했는데 이번 개정판에서는 이제 Firestore라는 DB를 조금 더 진보된 DB입니다. 요거를 이제 설명을 해 드릴 예정이고요. 그 Firestore를 활용해서 CRUD, 이제 Create, Read, Update, Delete를 어떻게 하냐 라는 것을 설명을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Firebase Storage라고 해서 이제 우리가 조금 이미지 파일을 업로드 한다던가 뭔가 물리적인 storage를 어떻게 쓸 거냐 라는 거에 대한 설명을 해 드릴 거고, 이제 Cloud Function이라고 해서 이제 Firebase가 어떻게 보면 serverless 플랫폼이다 보니까 아예 서버 작업은 못하는 게 아니냐, 뭐 API를 받는다든지 이제 그런 거 못하는 거 아니냐라고 이제 얘기하시는 분들이 있는데, 그런 부분 좀 가려운 부분을 이제 구글에서 해결하고자 이제 Cloud Function이라는 부분을 좀 기능을 제공했고요. 그 다음에 기타 유효한 라이브러리들 좀 소개해드리는 강좌가 되지 않을까 생각되겠습니다. 저 이제 이번 강좌에서는 이제 짧게 짧게 하려고 합니다. <laughs> 짧게 치고 짧게 지루하지 않게 영상을 뜨도록 하겠습니다. 인트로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